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유튜브에 댓글을 남겨주신 내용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그러니까 Basic Grammar 책을 보고 낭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끝이 언제인가 궁금해서요. 한국어 문장을 보고 영어 문장을 말로 내뱉을 수 있으면 완성이라고 보면 될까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 일단 한국어 문장을 보고 뭐 영어로 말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영어 문장을 보고 그걸 이제 한국어 문장으로 바꿔본다든지 이런 활동은 하실 필요가 없거든요. 왜냐면 이건 번역이기 때문에 그냥 영어를 영어로 이해하는 게 더 빠르고 편하거든요. 근데 영어를 어떻게 영어로 이해하냐, 그거는 이제 우리가 짧은 문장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짧은 문장부터 낭독해서 읽어나가기 시작하면은 그냥 영어 문장을 그냥 영어로 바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국어 문장을 보고 영어 문장으로 내뱉는 이런 활동은 굳이 뭐 생각하시거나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러면 언제까지 이제 Grammar in Use로 공부를 해야 되냐면은, 사실 이게 제가 뭐 다른 영상이나 뭐 댓글에서 언급은 드리긴 했는데, 우리가 교재 하나를 소화하는데 필요한 반복의 횟수가 내가 내용을 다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추가 낭독으로 최소한 한 20번, 그리고 평균적으로 한 50번에서 100번 정도까지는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뭐 제 유튜브에도 제 블로그 글을 몇 차례 링크를 드리긴 했지만 아마 안 보신 분들이 계실 거니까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그동안 읽었던 책 내용 중에 제가 공감하는 내용들을 인용을 좀 모아놓은 거거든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이나영 선생님이 이제 유튜브 영상에서 하신 말인데, 새 문장 표현을 배우잖아요. 한 100번은 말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100번이라고 강조를 하셨고, 그리고 이제 이 영어 책에서 7번 반복하면 어느 정도 내용이 머릿속에 남는다. 30번 반복하면 완전 암기가 된다. 100번 정도 반복하면 몸이 기억을 한다. 여기서도 이제 완전히 내 몸에 체화가 되는 거를 100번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철 영어 선생님이 이 책에서 하신 말씀이, 영어 정보 구호를 만들어서 수업 시간마다 외치고 실천하게 하였다. 낭송 100번 영자통. 소리내서 읽기를 100번 하면 영어가 저절로 터진다는 뜻으로 내가 지은 말이다. 여기서도 이제 100번의 반복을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이 책에서 학습자가 한두 번의 따라 말하기 훈련으로 효과를 얻을 수는 없습니다. 따라 말하기 훈련의 효과를 피부로 느끼려면 같은 텍스트를 수십 번 반복해야 합니다. 학습자의 수준이나 텍스트의 난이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20회에서 많게는 100회 정도까지 텍스트를 외울 정도로 반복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적어도 20번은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반복을. 그리고 다음에 이제 영어에 아무리 인풋이 많아도 아웃풋으로 자연스럽게 나오려면 100번은 연습해야 한다. 이분은 구글 직원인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고요. 그리고 미국 회계법인의 임원으로 일하고 계신 분인데, 특히 이것만은 꼭 외우자며 phrasing 코너에 뽑아놓은 예문들은 소리내서 100번씩 읽어보기를 권합니다. 이 표현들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면 실제 상황에서도 막히지 않고 부드럽게 나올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표현 같은 경우는 100번씩은 읽어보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음에 또 제 생각에 한 페이지당 최소 20번, 30번은 읽어야 하는데 저는 100번 이상 읽었습니다. 얼마나 많이 반복하면 이 단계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영어에 재능이 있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을 보니 20번에서 30번 사이라고도 합니다만 저는 최소 50번 이상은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재능이 부족했던 탓인지 50번이 아니고 100번을 반복해서 본 영화도 많이 있습니다만 충분히 가치 있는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뉴욕에서 의사로 일하고 계신 분인데 이분도 이제 낭독을 되게 강조를 하거든요. 그런데 최소 이제 20번에서 30번은 읽어야 되고 영어에 재능이 있는 분들이 이제 20번에서 30번이고 실제로 이제 일반적인 분들은 50번에서 100번까지는 이제 반복해서 낭독을 해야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교적 최근에 나온 빨모쌤의 라이브 영어회화라는 책에서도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실전에서는 체화된 영어만 입 밖으로 나온다. 이해는 한 번만, 말하는 연습을 100번 하세요. 제가 정말 여러 번 강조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실전에서 내가 써먹으려면은 100번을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제 이런 말들에 되게 제가 공감을 해가지고 이제 이런 인용 사례들을 모아놓은 거긴 한데, 그래서 우리가 교재 하나를 제대로 소화하려면은 내용을 일단 먼저 다 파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최소한 20번 낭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평균적으로는 뭐 50번에서 100번. 그런데 이거는 제가 이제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야 된다는 거에 공감을 해서 저런 인용을 이제 모아놓은 거고, 실제로는 저거랑 반대의 얘기를 하는 분들도 많이 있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여러 번 회독하는 건 반대다. 여러 번 회독할 게 아니라 한 번 할 때 깊이 있게 해서, 그래서 뭐 한 번엔 다 안 되지만 한 대여섯 번 정도 보고 공부를 끝내야지 저렇게 언제 뭐 20번, 30번 하고 있냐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이렇게 깊이 있게 공부하는 방식은 예를 들어서 뭐 종이에 이제 써가면서 공부하는 방식이나 아니면은 영영사전에서 찾아가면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영영사전에서 찾은 거를 뭐 따로 메모해가면서 이렇게 깊이 있게 정말 이해를 해가면서 공부하는 거죠. 그리고 아니면은 내가 공부한 내용을 이제 영어로 요약해서 써보거나 뭐 영어 일기를 써보거나 아니면은 영어로 요약해서 공부한 걸 이제 말해보거나 이제 이런 활동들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이제 확실히 이런 것도 뭐 효과가 있을 수 있는 방법이긴 한데, 제가 왜 이거를 말씀을 안 드렸냐면은 이게 우리가 영어를 공부할 때 이렇게 공부하다 그렇게 자주 멈추거나 한번 멈출 때 되게 오래 멈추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전반적인 진도를 속도감 있게 나가지 않으면은 되게 쉽게 지루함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영어에 되게 흥미를 가지고 어떤 영어의 필요성을 느끼고 공부하는 분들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맞는데, 일반적인 분들이 처음부터 이런 방식으로 했다가는 되게 초반에 지치는 경우를 저는 많이 보고, 저도 심지어 그렇게 초반에 되게 지루하게 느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방법을 먼저 말씀을 안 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또 이 방법의 함정이 이게 막상 또 저 방법으로 이제 걸리는 시간을 이제 체크를 해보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깊이 있게 공부하면은 확실히 회독하는 숫자는 적어요. 그런데 실제로 그 공부하는 시간을 또 찾아보면은 결국은 그 같은 분량의 교재를 소화하는데 저렇게 해도 보면은 다들 최소한 50시간 이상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여러 번 반복하나 저렇게 회독수를 줄이는 대신에 깊이 있게 하나 시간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렇게 뭐 종이에 써가면서 하거나 사전을 일일이 다 찾아가면서 이렇게 깊이 있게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낭독을 여러 번 하는 거를 저는 이게 덜 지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이제 생각해서 이거를 제가 추천을 드렸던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그러면은 내용 파악 후에 추가 낭독을 이제 언제까지 해야 될까? 이거는 반복 횟수로 최소 20번. 그런데 현실적으로 뭐 100번까지 다 모든 걸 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현실적으로는 한 30번에서 50번. 그리고 내가 공부할 내용 중에 좀 중요한 내용이나 내가 이 정도 문장은 꼭 내가 직접 실전에서 말하고 싶다, 그런 게 있으면은 그거는 진짜 100번 할 생각을 하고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이제 Basic Grammar in Use에서 소리내서 읽으면서 문제를 풀었을 때 틀리는 게 진짜 하나도 없는 수준이 돼야 돼요. 왜냐면은 이거는 정말 기본적인 문장들이 지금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뭐 정말 실수로 가끔가다 한두 개 틀리는 게 아니면은 거의 그냥 틀리는 게 없을 정도가 되는 게 이상적이고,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많이 해도 틀리는 게 계속 나오거나 뭔가 이해 안 되는 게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렇게 이 정도 이제 반복 횟수를 채우고 이 정도 학습 시간을 채웠다고 하면은 그냥 저는 패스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모르던 걸 아는 거를 이제 이거를 영어 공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모르던 걸 아는 거는 사실은 이거는 실력을 늘리는 영어 공부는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내가 이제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단계가 그냥 모르던 걸 이제 알게끔 하는 거고, 실제로 내 실력이 느는 거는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거를 그거를 실전에서 쓸 수 있게끔 반복하는 게 그게 내 실력을 늘리는 영어 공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번 반복했는데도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그냥 그거는 패스하고 대신에 이제 표시만 해두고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뭐 다시 돌아봤을 때 그때 이해가 되면 그때 다시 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넘어가도 됩니다. 지금은 일단 내가 좀 초반에 이해가 됐던 거를 그거를 여러 번 반복해서 내가 실전에 흔들리지 않고 이제 쓸 수 있게 만드는 그게 더 중요하지, 이렇게 뭐 이해 안 되는 게 남았다고 계속 미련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로드맵에서 제가 이제 기본 영어, 필요 영어, 그리고 이제 원어민 영어 1, 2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그런데 저렇게 같은 내용을 수십 번 반복하려면은 사실은 이게 재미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일반적인 영어 교재는 컨텐츠 자체가 재미있는 건 사실 아니긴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Basic Grammar in Use도 사실은 그거 자체가 재미진 않거든요. 그런데 이 안 되던 영어가 되니까, 그러니까 실력이 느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실력이 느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이 재미로 저렇게 수십 번 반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필요 영어에서도 내가 뭐 시험 영어라고 하면은 이제 점수 오르는 재미가 있으니까 그 재미로 이제 수십 번 반복할 수 있는 거고, 뭐 비즈니스 영어나 이메일 영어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말을 못했던 상황 아니면은 내가 표현을 자신 있게 못했던 상황에서 이제 말할 수 있고 좀 자신 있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경험했을 때 또 느끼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제 저렇게 수십 번 반복할 수 있는 거지, 내가 실력이 느는 걸 잘 못 느끼는데 공부해도 점수가 안 오르는데 그런데 저렇게 사실은 수십 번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본 영어나 필요 영어로 교재 두 개로 저렇게 한 200시간 정도 공부를 하게 되면은 이제 영어도 어느 정도 되고 점수도 어느 정도 뭐 내가 원하는 최종 점수까지 도달을 못하더라도 어쨌든 처음보다는 많이 오르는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이런 일반적인 영어 교재로는 재미를 잘 느끼지 못해요. 그래서 이제 이 원어민 영어 컨텐츠가 필요한 게 내가 이 원어민 영어 수준을 뭐 똑같이 이 수준으로 말하려고, 이 수준으로 내가 다 들으려고, 그러려고 이제 원어민 영어가 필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2단계까지 끝나면은 일반적인 영어 교재로 내가 재미를 잘 느끼지 못해요. 그래서 원어민 영어 콘텐츠가 2단계에서부터 필요한 거는 무조건 내가 관심 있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걸 이제 찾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일반적인 영어 교재에는 없다 보니까 그냥 원어민 영어 콘텐츠, 뭐 영화, 미드, 소설 오디오북, 뭐 영어 원서 오디오북 이제 이런 거에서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원어민 영어 콘텐츠가 필요합니다. 네, 이 점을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